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다소 인상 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기분 너무 좋아요. 이게 <clears throat> 뭐랄까 눈부셔서.
우리 세팅 그 되면 그냥 한번 합주를 한번 그래도 한번 sound checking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또 앨범까지 얼마 안 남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 다 기대되십니까?
오는 길에 저희 부대, 제가
아,
아,
나왔던 부대가 근처에 있어서 익숙한 길을 오는데 기분이가 좀 묘했는데 좋았습니다. 전역을 했으니까 좋죠 이제.
이거 근데 분수 작동 안 하는 거죠?
분수되면 예술일 텐데.
아니 분수 좀 하면 시원할 텐데 미국들.
미브들이 시원하려면 저까지 물이 가야 돼.
오,
오, 재밌겠다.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멤버들 준비됐어요? 여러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 먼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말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날씨 더운데 재밌는 버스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먼저 신나는 곡 그리고 좀 약간 시원해지는 곡으로 먼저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뭐 아시는 곡이면 좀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멤버들 됐으면 바로 갈게요. 네.
가볼까요?